휴. 여기가 이제 실내 스튜디오가 있는 공간인데, 제가 오늘 여기서 일곱 시부터 어, 수업이 있습니다. 오늘 두 시간 동안 유튜브 특강을 진행할 거고요. 여기가 스튜디오입니다. 짜자잔. 여기가 제 시점샷입니다.
여기서 창이 뜬 거예요. 시간.
저는 먼저 와서 방송할 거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한 사십 초? 사십 초 정도? 근데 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됐을 때 그냥 시작 버튼 누르면 나가는 거예요.
피피티가
나가면.
오늘 주연주님 저랑 같이 내려와 주세요.
여기 다 제 얼굴 나오는
오 분 전에 제가 주연주님 빠지시는 거 알죠? <laughs> 추석 준비.
촬영할 메인 카메라 굉장히 어, 세팅이 잘 돼 있습니다.
정리하는 거는 마지막에 다 그냥 캡처를 해주시면 돼요. 다 이제.
이 삼십 분 남았습니다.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시청자의 권익을 증대하고 어, 미디어의 주체인 시청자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분들이 미디어를 어, 바로 읽고 쓸 수 있는 것들을 어, 전달해주는 그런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서 인연이 닿아서 강의를 한 지 좀 오래됐거든요. 음, 오늘은 그 제가 주로 맡는 상설 강의이고, 그 상설 강의의 어, 첫 시작인데 코로나 사태랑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음, 제대로 수업이 진행이 되지 못했었어요. 근데 비대면 교육으로라도 시작된 게 다행이고, 어, 스무 분의 어, 이 미디어를 정말 만들고 싶은 그런 시작하시는 분들과 함께 좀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내서 콜라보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지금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센터가 있고, 여기가 또 하, 여기 서면이라고 저쪽 건너편이 그 춘천역 쪽인데 이쪽 건너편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환상적인 곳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자전거 타는 데도 있거든요. 어, 어쨌든 앞으로 삼 주, 삼 주 동안 제가 수업을 어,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지금 수업 시작하기 이십 분 전이고요. 어, 벌써 열 분이나, 열 분이나 들어왔습니다. 여기 실시간 채팅창으로 이렇게 제가 바로 질문에 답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 이 스트리밍의 전송 비트가 잘 스트림이 넘어가야 끊기질 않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스무 분이랑 해서 한 시간 정도 하면 중간에 좀 끊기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아마 여기 센터 자체의 시스템이 잘 구축이 돼 있어서 크게 문제 없이는 될 거는 같습니다. 어, 저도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이제 제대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방송 직전입니다. 지금 삼 분 남았고요. 제가 시작하면 이걸 들고 짠 하고 인사할 예정입니다.
아, 우와.
<laughs> 바로 그럼 시작하면 되죠? 네, 반갑습니다. 김범준 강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우리 유튜브 수업에 답게 시작하기 전에 저 개인 방송하고 있었거든요. 당연히 있죠. 어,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유튜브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곳들이 있고요. 어, 수고 많으셨고 어, 건강한 모습으로 해서 저희가 어, 다음 주에 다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수업이 다 끝났습니다.
네, 근데 뭐 어떤 콘텐츠를 기획하고 이제 이런 거.
그래서 제 목이 조금 갔는데 아무튼 잘 끝났습니다.
아, 그래요? 했는데, 그거 캡처 됐죠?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뭐라고 뭐라고 채팅창으로.
많은 분들이 채팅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방송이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강의 저희 아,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주에 또 봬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